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오늘도 일상기도회로 한 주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가 고난주간임을 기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본문을 시작으로 해서 주일까지 이어지는 사건들을 다루게 될 예정인데, 이 본문들을 함께 주의 깊게 살펴보므로 예수님의 이 부활을 기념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24절에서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의 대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대화는 어떤 대화였습니까? 24절에서 이르기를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제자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제자들 사이에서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떤 이야기냐 하면 누가 크냐 하는 겁니다. 그런 일로 다툼이 발생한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은 이전부터 갈릴리에서부터 누가 가장 크냐 하는 그러한 논의들을 하고는 했습니다. 그들이 그 상태에 욕심을 버리지 못한 상태로 예수님의 죽음을 앞둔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질수록 그들은 예수님이 가르쳤던 그 가르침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마음 안에 있는 누가 크냐 하는 그 욕심이 더 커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죽음을 앞둔 상태에서도 제자들은 그것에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자기들 중에 누가 제일 위엄 있고 권력 있고 권세가 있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십니다. 25절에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방인의 임금들과 그 측근에 있는 집권자들은 임금으로부터 은인이다라는 칭함을 받습니다. 그러함을 먼저 지적하고 26절에서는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는 이방 나라에서 보이는 그 임금과 집권자들이 받는 대우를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큰 자는 보통 어떤 자들입니까? 나이가 많고 연륜이 있고 경험이 있는 자들이죠. 그러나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이어서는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다라고 이어나가는 거죠. 그리고 27절에서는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니까 먹는 가운데에 식사를 예로 두시면서 먹을 때 앉아서 먹는 사람들이 더 크다. 그런데 앉아서 먹는 너희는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특별히 예수님 자신을 비유하면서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라고 이야기를 이어나가시죠.
그리고 나서 28절에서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라고 말씀을 이어나가시죠. 어쨌든 예수님은 지금 이야기하는 게 어떠냐 하면 하나님 나라는 역설적인 나라이다. 이방의 나라와는 다른 나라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나의 시험 중에 계속해서 함께 했는데 그 함께한 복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라를 맡김 받았다. 그리고 이제 나도 너희에게 그 나라를 맡기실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역이 제자들에게 위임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수고한다면 하나님의 통치는 그들의 사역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일들을 볼 때 어떤 복이 있겠습니까? 제자들에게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30절에서는 계속해서 이어나가시면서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은 나라의 다스림을 맡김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에게 이 자신이 맡았던 일을 위임하고자 하고 그 위임받은 일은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다스림을 위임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제자들이 받은 복은 12지파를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동참하는 복을 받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여기서 다스림은 섬김이라는 거죠. 세상의 왕적 권위를 받아서 다스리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왕이라면 그 왕의 다스림을 위임받았다면 그들의 섬김은, 그러니까 그들의 다스림은 섬김이 된다라는 거죠. 그들은 곧장 예수님이 섬겼던 그 일을 위임받아서 이스라엘 12지파를 섬기는 일을 해야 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특별히 시몬을 부르시면서 말씀을 이어나가시는데 시몬은 단순히 시몬이라고 보기보다 모든 제자의 대표로서 불림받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라고 부르면서 베드로를 부르십니다. 그렇게 부르시고 나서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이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라고 말씀하셔. 밀까부르듯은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곡과 쭉정이를 가를 때에 키질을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키질을 통해서 바람을 일으켜 알곡에서 쭉정이를 구별해내지만 센 바람에는 어떻게 됩니까? 알곡까지 날아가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탄은 그런 일을 하는 것처럼 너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내게 요구하였으나 라고 말씀하고 계시면서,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무엇을 했다고 하십니까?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베드로를 향하여서 너는 시험을 당하게 될 거다. 그렇지만 내가 너가 시험 중에 믿음을 잃지 않게 기도했다. 그러니 너는 돌이켜서 너의 이 형제들을 굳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베드로가 들어보니까 마치 내가 시험 가운데 무너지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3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 베드로는 어떤 태도를 보입니까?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기까지 각오했다 라고 그의 각오와 포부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34절에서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을 말씀을 하며 나아가시는 거죠. 이제 베드로는 아마도 예수님이 죽기 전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는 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의 말씀을 이어나가시면서 좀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35절부터 기록되어 있는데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라고 물으십니다. 제자들을 일전에 제자들을 전도를 하기 위해서 사역을 시키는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 거죠. 그때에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 부족한 것이 있었냐 물으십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없었다라고 대답을 이어나가죠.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지팡이, 배낭, 양식, 돈, 두벌옷, 전대, 신발 등을 가지고 가지 말라 말씀하셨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럴 때 그렇게 가지고 가지 말라 했을 때 부족한 것이 없다고 대답한 그 제자들에게 조금 이상한 명령을 하십니다. 36절에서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전에 모든 것이 없었어도 풍족했다, 부족한 것이 없었다 라고 고백을 했지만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전대를 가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배낭도 가질 수 있으면 가져라 라고 이야기하고 심지어 무엇까지 이야기합니까? 검 없는 검까지 가져야 되는데 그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서라도 그 검을 구해라는 겁니다. 이전에 1전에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제자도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이제 너희가 이런 배낭, 전대, 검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심지어 없으면 겉옷을 팔아서 그것들을 구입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자들이 당황할 만한 명령이죠. 왜 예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이 말은 계속해서 뒷부분에 이어지는 말과 연결되는데 37절에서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이 본문은 이사야서에 나오는 본문을 인용해서 말씀하시는 건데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입니다. 이사야의 예언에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그가 누구를 가리키냐 하면 지금 예수님을 가리켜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언된 말이죠. 예수님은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로마 황제 또 로마 군인이 볼 때 불법자의 동류, 불법자의 동료로 여겨져야 된다는 거죠. 불법자는 어떤 자들입니까? 마치 로마 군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군인처럼 보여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로 하여금 무엇을 가지라고 합니까? 전대도 가지고 배낭도 가지고 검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야 제자들이 불법자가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불법자가 되어야 예수님이 불법자의 동료가 되는 거죠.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것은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후반부에 나오는 37절의 후반부에 나오는 것처럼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어떻게 되어야 한다고 합니까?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게 관한 일이 어떻게 됩니까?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38절에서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둘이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하니 예수님이 대답하시기를 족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예언을 성취하는 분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해 보고자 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전히 예수님의 사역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그것들을 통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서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어떤 삶을 요구하시는지 우리는 깨어 있기를 기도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할 것 또한 있는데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하여서 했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격려받고 우리의 삶을 더 열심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예수님에게 요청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였습니까? 사탄이었죠.
31절에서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내가 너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떠올릴 수 있는 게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 중보자 그리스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중보자 그리스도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다시금 이어주기 위한 중개 역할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나누었죠. 우리가 그렇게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고 있냐, 사역을 하고 있냐 했을 때 예수님의 우편에 앉으셔 좌정하셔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라고 우리가 그러한 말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지금도 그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동일하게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하고 계시겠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겠습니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서 지금 예수님이 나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격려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떠나보낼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살아낼 때에 특별히 고난 주간임을 기억해서 하나님 앞에서 더 열심으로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렇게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예수님이 우리를 더욱더 예수님이 우리에게 더욱더 힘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특별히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함께 한 주를 보내면서 반드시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을 떨어지지 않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자처럼 분별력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의 행동을 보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민감하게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그렇게 기도합시다. 동일하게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주일 말씀이 폭로하는 삶이었죠. 빛으로 폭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빛이 드러나야 하고 폭로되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적어도 삶에 처한 이 삶의 영역 속에서는 우리가 빛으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오늘의 일상기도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난주간에 월요일에 처음으로 이 일상기도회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예수님이 하신 이 기도에 힘입어서 살아낼 수 있는 한 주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고난주간임을 맞이해서 더욱더 특별하게 한 주간은 조금 더 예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고군분투해서라도 노력할 수 있는 그러한 한 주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성경 필사를 통해 또 신앙일기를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귀한 한 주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